팔 쭉 손가락. 어, 앞에 보고 둘. 집중. 넘어질 듯이. 셋. 세게 차. 그렇지. 하나. 우리 손 보고 팔 쭉 펴고 다리 힘주기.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살짝 떼봐. 다섯. 여기서 여섯. 그렇지. 일곱. 발가락. 다리 힘주기. 그렇지. 아홉. 열. 내려오세요. 잘했어. 좋아. 자, 다음. 하나, 둘, 셋.
오!
하나.
와우, 잘한다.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와우, 잘한다.
자, 발끝 엄지발가락도 붙이고.
와, 못한다. 어, 날파리다.
그렇지.
와, 못한다.
같이 팔.
어, 날파리다.
와, 못한다.
하나, 셋, 넷, 다섯, 봐.
와, 잘한다. 잘한다. 와, 못한다. 어, 원래 못한 사람은 원래 원래 못한다는 사람이 못하는 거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치?
내려오세요.
반대로 말하지.
둘, 다리 넘겨. 셋, 넘겨.
나 잡아봐라.
그렇지. 발끝, 발끝 포인. 그렇지. 좋았어. 자, 여기 딱 붙이고 힘주기.
하지 마세요.
여섯, 여섯, 발끝 더 붙여봐. 엄지발가락끼리. 아홉, 다시 이렇게, 이렇게.
시민으로 가자 빨리. 와, 시민들아, 얘들아, 나 다시 시민 됐어.
그만. 잘했어. 오, 잘했어.
어, 무섭다.
우리 예쁘게부터 쭉 팔 쭉 펴야지. 예쁘게. 그렇지. 둘, 그렇지.
어, 할머니다.
쓰러질 듯이 넘어질 듯이. 셋, 자, 아, 손, 그렇지.
뒷모습만 보여. 아, 가지고 나는 거꾸로 있습니다.
발가락 다리 힘주기 포인.
이런 거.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박쥐가 왜 이렇게 길어? 이렇게 길지 않지? 머리도 이렇게 팔이
다리 힘줘야지. 아홉. 야, 어, 잘했어. 좋아, 잘했어.
다리를 접어가지고
다음. 아니, 멋있게 앞에 보는 거야. 여기 보지 말고 앞에. 그렇지. 하나, 둘, 셋, 차. 자, 빨리 봐야지 손. 그리고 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거 왔다.
그렇지. 손 똑같이 짚기.
어, 허리에 힘주기, 허리에.
그 다음에 이제 다리 힘줘. 다리 힘주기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십 초. 하나.
엄마들이.
이거 더 힘줘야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좋아. 다음 서야.